오늘 전문가님의 시선에는 어떤 종목이 포착됐을까요? 전문가님, 오늘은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네, 오늘은 초저평가된 건설사 가져왔습니다.
초저평가, 네.
네, 엄청나게 저평가된 예, 에이치디씨입니다.
저평가 중에서 초저평가, 네. 에이치디씨, 네.
저는 건설사 중에서 가장 저평가된 게 에이치디씨라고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아, 굉장히 싸고 저렴하고 그다 그리고 시어, 실적도 계속 잘 나오고 있어요.
네.
자, 근데 왠지 그냥 주가에 반영이 잘 안 돼가지고 잘 안 올라가는데 이런 거, 이런 종목을 좀 잡아놓고 한 이렇게 몇 개월, 일 년 기다리시면은 네, 그러면 무조건 수익이 납니다.
음. 장기적으로, 네. 네.
거의 이런 거는 무차입, 아, 그러니까 무위험, 무위험 차익거래다.
아. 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
위험이 제로에 가깝다.
재료에 가까운 위험.
위험성은 리스크, 보통 우리가 주식 투자, 주식은 이제 리스크를 안고 하잖아요.
오. 그렇죠.
예금, 적금은 거의 나라에서 보장해 주니까 원금 보장 해주지만 주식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거는 리스크가 제로 영이에요.
맞아요.
어, 그렇게 저는 그렇게 봐요.
오.
자, 그렇기 때문에 돈 잃을 걱정 안 하고 그냥 투자할 만한 그런 회사다 보고 있고, 자, 한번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치디씨가 작년 영업이익에 오천사백구십오억 원이 나왔어요. 이게 어느 정도 오른 거냐면은 어, 전년 대비 삼백이십팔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네 배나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야, 일 년 만에 영업이익이 네 배나 성장하는 그런 엄청난 놀라운 회사인데 주가는 네 배가 오르는 건커녕 오히려 떨어졌어요.
오.
그러니까 이거 말이 안 되죠.
네.
아무리 그 약간 왜곡되는 주가가 왜곡돼도 영업이익 실적은 네 배 오르는데 주가가 떨어지는 거 말이 됩니까? 그래서 제가 이 초저평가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네.
자, 그리고 이런 어, 수요 측면을 반영하듯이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자회사입니다.
네.
현대산업개발사는 에이치디씨 모회사의 자회사인데 여기에 천억 원가량의 회사채 발행이 몰렸는데 수요 예측에서 칠천삼백오십억 원 매수 주문이 나와서 성공적입니다. 이게 뭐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이게 회사채는 채권을 발행하는 건데 어, 채권이 만약에 회사가 부도날 것 같다 그러면 안 팔려요.
음. 네. 음.
근데 예, 안 팔려요.
그렇죠.
그 공모주 잘 막 만약에 망할 것 같다 그러면 안 팔리듯이.
당연하죠.
근데 공모주 같은 경우는 처음에 광고를 많이 하고 아무래도 신규 상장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많이 몰려요, 수요가.
네.
자, 그런데 그런 청약이 많이 몰리는데 회사채는 여러분들이 잘 못 들어봤을 거예요. 일반 부, 보통 분들이 회사채 시장, 회사채 이번에 한번 사보자 이런 분들 주변에 혹시 있나요? 앵커님 주변?
저는 못 들어봤어요.
없죠? 제 주변에도 야, 이번에 대박, 회사채 대박 나왔어.
네. 네. <laughs> 네.
야, 회사채 당장 사야 돼. 그러면서 돈 빨리 빼라 이런 거 못 들어보셨죠?
그런 얘기 못 들어봤어요, 진짜.
근데 반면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대박 나겠다, 돈 한번 빼서 넣어볼까 이런 얘기는 들어봤죠.
네. 오, 맞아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회사채는 그런 거 한 번도 못 들었죠.
네. 네.
이게 바로 그 아는 사람만 아는 거예요.
아.
알짜배기 정보, 이런 정보들이.
네.
근데 여기 이게 대박 난 거예요. 아니, 이런 회사채 인기 없는데, 회사채 발행이 인기 없는데 여기서 엄청난 매수 주문이 몰렸다는 거는 에이치디씨가 절대로 망하지 않을 회사다 라는 거를 이 매수자들이 알고 있는 겁니다.
오. 네. 음.
그만큼 시장에서 이 스마트 머니, 강남 부자들, 압구정 부자님들이 이런 정보들이 떠돌고 그, 그들만의 리그에서 알고 있는 정보, 그런 거니까 저 돈이 저렇게 몰리는 거예요.
아. 네. 부자님들이. 네. 음. 아.
칠천삼백오십억, 엄청나게 큰 돈입니다. 일조 가까운 돈.
저 정말 그 사세네요.
아, 그쵸.
네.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이런 거 잘 뉴스나 언론에서 말 안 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피비알이 영 점 이팔밖에 안 돼요, 에이치디씨는. 그리고 피이알이 칠 점 공삼이기 때문에 야, 초저평가입니다. 그래서 오 년 연속도 흑자가 났어요. 적자 기업이 피비알이 낮다. 그러면은 회사가 망해서 청산 가치다. 뭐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이건 절대 뭐 파산하지 않는 오 년 연속 흑자인 기업이고, 그래서 뭐 영업이익, 매출 다 좋고, 어, 이게 건설사입니다.
음.
건설사. 그래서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어, 채권 매수 의사가 계속해서 좋게 몰리는, 어, 좋게 몰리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에이치디씨가 뭐 하는 건설사인데 뭘 만드는 회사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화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인데요.
음.
이게 지금 아이파크가 대바, 대표적인 거예요. 파크.
음.
그래서 여기 이런 것들 하는데 여러분들 이거 가운데, 화면 가운데 요거 보이시죠? 요거 뭐 많이 보셨을 텐데 뭡니까?
네.
용산역입니다. 용산역. 용산역에 가면 아이파크 몰이 여기 있어요.
네.
용산 아이파크 몰 있죠? 자, 그래서 이거, 이거 굉장히 수요가 잘 나오고 있고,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뭐 매출이 어느 정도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꾸준한 수요. 이거는 에이치디씨가 건설도 에이치디씨가 하고 수익 구조도 아이파크 몰을 에이치디씨가 운영하고 있고요. 그 왼쪽에 뭡니까? 이거 뭐냐면은 이거 해운대 앞에 아이파크. 해운대 가시면은 그 광활한, 광활한 바다를 보면서 백, 아, 백사장, 백사장에서 아이파크 이 멋있는 건물을 보실 수 있어요. 이게 바로 해운대 아이파크다. 여기가 아이파크, 이거 아이파크 타워, 이거 에이치디씨 본사입니다. 이거 어디 있으면 삼성역 근처에 있어요.
네.
삼성역, 이거 삼성역 여러분들 코엑스 가면 카-, 코엑스에서 맨날 보이는 건물이에요. 저도 코엑스 박람회 같은 데 가면은 맨날 보는데, 아, 저희가 또 코엑스에서 이번에 뭐 하잖아요.
음. 맞아요.
<laughs> 갑자기 구-, 아, 광고를 하는데 코엑스에서도 이번에 에이아이 대전하는데 그 코엑스에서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는데 저희 그 박람회 거기 가시면은 옆에 보시면 이거 보여요.
네. 네.
에이치디씨 아이파크 파워. 이게 본사입니다. 저는 많이 봤고요. 그러니까 이런 건물들, 이거 다리도 부산 한 대교도 지어요. 잘 만들어요. 잘 만드는데 이게 주가가 잘 안 올라가지고 좀 이상한, 이상한 건데 이런, 아, 알짜배기 회사는 무조건 오릅니다. 나중에 가면 이런 것들 막 사회 간접자본 다 만들잖아요. 철도, 도로 만드는데 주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는, 주가 이렇습니다. 근데 이게 별, 아, 근데 월봉을 볼게요.
어, 진짜 주가 왜 이렇죠?
이 월봉이 더 심해요.
네.
이래요. 월봉. 월봉이 중요한데 이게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오.
이때 이천십일 년, 이천십이 년 떨어졌다가 다시 올랐다가 지금 이 상황이죠.
네.
지금 이 상황.
어.
이게 너무 좋아요. 너무. 왜냐하면은 여기서 이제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여기서 한번 이런, 이런 대형 추세가 오잖아요.
네.
대형 추세가 이 밑에서도 한번, 이 밑에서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아, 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다. 월봉.
월봉 고점이 언제였어요? 이천십오 년이 고-, 전 고점이었는데 이 오 년, 오 년 만에 한 번씩 찾아오는 겁니다. 여기서도 지금 이천칠 년에 고점이었다가 이천십일 년 한 번 찍고, 어, 지금 오 년 만에 또 올라섰죠.
네. 음.
지금도 오 년 만에 올라설 수 있는 이 대형 시세가 바로 에이치디씨 여기서 나올 수 있다.
네.
수익성도 계속, 어, 전년 대비 네, 영업이익 네 배나 좋아지는데 주가는 반영이 안 되고 있다. 이거 너무 싸고, 어, 이럴 때 매수를 하면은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이 그 아까 회사채 많이 팔리는 것처럼 그런 정보를 좀 아시는 게 정말 투자에 도움이 된다.
음.
아, 저는 에이치디씨 정말 좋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송범선의 시선 시간에 알아본 종목은 에이치디씨였습니다. 초저평가된 건설사라고 이게 평가를 해주셨는데요. 지금 위험 역시도 이제 제로에 가깝다라고 설명을 해주신 만큼 한번 관심 가지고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